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포항문화재단은 출범 이후 다양한 활동을 펼치면서 문화도시 포항 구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법정 문화도시 지정을 받고 오 년간 최대 이백억 규모의 사업비 지원도 받는 등 정부 차원의 인정도 받고 있는 만큼 공석인 대표이사를 하루빨리 선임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강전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화도시 포항을 만들기 위한 디자인 구상이 한창입니다. 포항 도시 브랜딩 확산에 함께할 디자이너를 발굴하고 양성하는 디자인 커뮤니티 워크숍입니다.
문화도시 포항 브랜딩을 위해서 포항에 적합한 이미지들을 같이 찾고 연구하는 그래픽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출범한 포항문화재단은 차별화된 축제 콘텐츠 운영 등 법정 문화도시 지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포항 불빛축제와 스틸아트 페스티벌, 호미곶 한민족 대축전 등 지역 대표 축제의 기획과 운영을 총괄해오고 있습니다.
각종 공연과 전시, 축제, 문화공간 운영 등 시민들에게 다양한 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하고 법정 문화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 년 반이 넘도록 대표이사가 공석인 것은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전임 차재근 대표이사 이후 후임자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화 생태계 구축은 물론 문화 관련 국비를 지원받기 위해서도 재단 대표가 적극 나서야 합니다.
도시로서 가질 수 있는 문화의 창조성, 독특성을 반영할 수 있는 정책이 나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빨리 서둘러.
지역 문화계는 포항시가 도시 품격에 걸맞게 전문성과 신뢰성을 갖춘 인사를 적극적으로 영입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전일입니다.
태풍 힌남노로 큰 피해가 난 포항시가 안전도시 전환 대책 마련에 나섭니다. 우선 백억 원을 들여 안전진단과 방재 종합계획을 세우고 포스코 등 철강공단 기업과 함께 기후변화에 대비한 기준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 국비 지원 등을 통해 냉천과 칠성천 범람을 막고 상습 침수 지역에 대한 정밀 진단에 나서며 항구적 침수 예방이 불가능하면 주민 이주 방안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해안 지역으로 빗물을 배출하는 도시우회 대배수터널 설치와 함께 국가산단 침수를 막기 위한 차수벽 설치도 신속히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동대와 한국인터넷신문협회가 디지털 언론인 육성에 함께 나섭니다. 양측은 협약을 통해 다양한 실무교육 프로그램 개발에 힘쓰고 채용 연계형 인턴 교육을 활성화해 예비 언론인들의 현장 진출을 돕기로 했습니다. 또 맞춤형 저널리즘 교육과정을 통해 온라인 환경에 적합한 전문가도 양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포항이었습니다.